매일 사용하는 반찬통 뭐 사용하세요? 유리는 무겁고 스텐은 내용물이 보이지 않고 그러다 알게 된 엔에프락 밀폐용기. 요즘 백화점에서 인기 많은 제품으로 실제로 받아보시면 화면보다 훨씬 예쁘답니다. 예쁘기만 한 줄 아세요? 소재가 아기젖병 소재로 쓰이는 트라이탄 소재입니다. 친환경 소재로 환경 호르몬 걱정 없는 고가의 소재입니다. 바디뿐만 아니라 뚜껑에 날개 부분까지 모두 동일한 트라이탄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플라스틱 용기처럼 가볍지만 매우 튼튼한 용기로 강력한 밀폐력으로요. 국물 많은 반찬이나 냄새가 강한 음식도 완전 밀폐해서 음식물 셀 걱정 없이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엔에프락은 20년 노하우의 밀폐용기 전문 제조사에서 제작한 100% 국내 제작 생산 제품입니다. 게다가 영하 20도의 낮은 온도에 장기 보관해도 깨지지 않고요. 고온에 110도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전자레인지 식세기 사용 가능하고요. 열탕 소독도 가능합니다. 큰 사이즈의 김치통에는 손잡이가 달려있는데요. 이거 진짜 너무 편하고 좋습니다. 10kg 김장김치를 담아도 손잡이가 있으니까 들기 편하고요. 손잡이가 전혀 뻑뻑하지 않고 착착 잘 감긴답니다. 공동구매 최저가 진행합니다. 단품 구매도 가능하지만 풀세트 구입하면 할인이 되니까요. 공동구매 진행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밑에 화살표 모양 클릭하셔서 긴 영상 참고하시면 구매 링크 보이실 겁니다.